뉴질랜드, 호주에서도 동물 복지를 저해하는 스토어를 단계적으로 폐지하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의자, 의자, 하나.
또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기업들은 스토어 농장의 이용하지 않겠다 이런 방침을 내놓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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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동물과 사람들이 접촉할 기회를 늘려주려는 움직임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요즘 어린이들은 살아있는 소나 돼지, 나무나 닭 같은 동물을 직접 보기 힘들다고도 말하는데요.
하나.
그런데 실제로 가까이에서 동물들을 본 어린이들의 얘기는 어른들을 놀라게 합니다.
Wie in einer ganz anderen Welt, sag ich mal, wenn das so ganz, ganz ruhig.
뭐라 그랬어요?
Ich meine, ich mag Pferde zwar auch, aber die Kühe, die sind halt so ein Ticken entspannter.
Und diese, diese Lebensfreude, dieses, dieses Spontane und so, die Begeisterung, die muss, muss doch jeder gesehen haben.
외국은 그렇다 하더라도 국토가 좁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가능할까요?
우리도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정부가 이 동물복지 인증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이 좀 높긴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 인증 마크만 보고도 아, 이 제품이 좀 더 동물복지를 고려한 제품이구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에 알을 낳는 닭에게 먼저 적용이 됐고 지난해 이 돼지에게도 확대가 돼서 정부가 인증을 했는데 아직까지 국내 인증 농가는 전국적으로 불과합니다.
하나, 할 말 없어요, 아빠한테? 어? 하나, 아빠한테 할 말 없어요? 어? 하나, 하나, 아유, 아이고, 아빠한테 할 말 없어요, 하나?
도움말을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아, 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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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할 말 없어요?
동물은 특별법에 의해 보호받는 민법으로 명시하고 있고요.
아, 아이고, 뭐, 또 뭐, 아이, 뭐.
천팔백오십이 년 최초로 농장 동물 학대를 방지하는 제정했습니다.
하나, 아빠한테 얘기해봐.
천팔백구십이
아이고, 우리 아니, 할 말 없어요, 아빠한테? 네, 또 뭐라고요?
이런 사람들도 미국에서는 적잖은
아이고, 뭐라고요? 못 알아들었어요. 뭐라 그랬어요, 하은이, 아빠한테? 아, 진짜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나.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네?
사람들에게 직접 보여줄 수 있는 농장을 만들고 싶다. 국내 한 동물복지 농장
네, 어떻게 됐어요, 하은아?
우리가 인식해야 할 동물 사육 방식이 얼마나
아이고, 아이고, 하은아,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말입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에게 필요한 건 인식, 의지일 겁니다.
하은아.
네, 정철 기자 잘 들었습니다.
<laughs> 예. 하은아, 그래가지고요.
네, 전 세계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또 하나의 메신저 글로벌 신데렐라 하면 금발머리에 희고 뽀얀 피부가 떠오르죠.
하은이 기분 좋아? 어? 기분 좋아, 하은이?
이제 이 고정관념을 깨십시오. 첫 흑인 신데렐라가 탄생했습니다.
어? 하은이 기분 좋아요? 네?
만화, 영화, 티 브이 뮤지컬에 이르기까지 신데렐라 이야기는 다양한 버전으로 리메이크가 됐죠.
좋아요? 어? 하은이 기분 좋아요?
수많은 놀이무대의 주인공으로 활약했습니다.
하은이 기분 좋아요?
브로드웨이 뮤지컬에서 사상 첫 흑인 신데렐라.
하은이 기분 좋아요?
주인공은 미국의 배우 겸 가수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아요, 하은이.
티비나 영화에 출연하는 등 활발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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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특히 이를 제작한 제작진은 그동안 흑인 배우를 가리지 않는 제작진이 지난해 전미 배우조합으로부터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뮤지컬로 되살아난 흑인 신데렐라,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붉은 기둥에 노란 금박으로 장식한 건축물 안으로 들어서자 호수의 요매동산이라는 문화재가 전통 중국의 사찰이 즐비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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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아라, 우리 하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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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국의 고대 도시가 한눈에 펼쳐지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중국이 아닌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에 펼쳐질 테마파크라고 하네요. 대규모 중국 관광객을 호주로 끌어오기 위한 전략이라고 하고, 약 십오만 제곱미터의 넓은 터에서 중국 문화 전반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르면 이천십육 년 초에.